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디자인 씽킹, 복잡한 문제를 푸는데 아주 유용한 사용자 중심 접근법이죠. 이 5단계에 대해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관련 자료들을 쭉 봤는데 이 과정이 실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핵심이 뭔지 그걸 좀 같이 짚어보려고요.
좋습니다.
단순히 그냥 단계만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진짜 의미를 찾아보는 거죠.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디자인 씽킹은 사실 뭐 디자이너만 쓰는 건 아니고요. 문제 해결, 또 혁신 이런 게 필요한 분야라면 어디든 정말 주목받는 방법론이죠. 그 핵심은 항상 사용자에서 출발한다는 거고요.
네, 그 첫 단추가 바로 공감, empathize 단계군요. 사용자 입장에서 생각하고 느끼고 경험하는 걸 깊이 이해하는 과정이라고 하셨는데, 그냥 뭐 설문조사 돌리고 이런 걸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진짜 깊이 공감할 수 있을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단순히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요. 사용자가 처한 그 환경에 직접 들어가서 관찰하는 거, 아니면 직접 그 경험에 한번 참여해보는 것도 좋고요.
아, 직접요?
네. 그리고 심층 인터뷰도 중요해요. 그냥 뭐가 불편하세요? 이게 아니라 왜 그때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어떤 점이 구체적으로 가장 힘드셨나요? 처럼 왜, 어떻게를 계속 묻는 거죠. 그러다 보면 사용자가 말로는 딱 표현 못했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진짜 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숨겨진 니즈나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될 만한 어떤 통찰 같은 걸 발견하게 되는 거죠.
네네.
아, 그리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가상의 사용자, 페르소나를 만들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그렇게 사용자를 깊이 이해하고 나면 다음 단계인 문제 정의, define으로 넘어가는 거네요. 공감 단계에서 얻은 정보가 사실 엄청 많을 텐데 그 속에서 진짜 해결해야 할 문제를 딱 하고 정의하는 거죠. 이게 근데 정보가 너무 많으면 오히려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정확해요. 공감 단계에서 막 쏟아지는 이야기들, 정보들을 잘 분석하고 종합해서 정말 우리가 풀어야 할 문제의 본질이 뭔지 그걸 꿰뚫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네.
이때 중요한 게 문제를 너무 넓게 잡거나 혹은 너무 막연하게 잡지 않는 거. 그렇다고 또 너무 지엽적인 거에만 매몰되지 않게 그 균형을 잘 잡는 게 중요하죠.
와, 균형이요.
네. 이걸 좀 명확하게 표현하려고 POV, 그러니까 관점, point of view, 문장이라는 걸 활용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우리는 어떤 어려움을 겪는 사용자가 그 사용자의 근본적인 니즈를 충족시키도록 우리가 발견한 통찰을 바탕으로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이렇게 문제를 구체적으로 딱 정의하면 팀원 모두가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게 되죠.
오, 명확해지네요. 문제가 이제 딱 정의됐으니까 해결책을 찾아야겠죠. 아이디어 발상, ideate 단계. 이때는 뭐랄까 비판은 잠시 접어두고 가능한 한 많은 아이디어를 마구내는 게 핵심이라고 들었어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는 정말 질보다 양이에요.
양으로 승부하는 거죠.
<laughs> 대표적인 게 브레인스토밍인데 뭐 비판 금지, 자유분방함 완전 환영, 아이디어 막 결합하고 개선하기 이런 규칙 아래서 정말 최대한 많은 아이디어를 그냥 쏟아내는 거예요.
하하. 네. 기존 아이디어를 막 뒤집어보는 SCAMPER 같은 기법도 있고 생각을 시각적으로 쫙 펼쳐보는 마인드 매핑 같은 것도 도움이 되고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점이 하나 있어요. 자료에 보니까 아이디어를 막 내다 보면 사실 좀 지치잖아요.
그쵸. 머리가 아프죠.
네. 근데 오히려 그 고비를 딱 넘겼을 때, 그러니까 초반에 쉽게 나온 아이디어나 좀 침체기를 지나서 나온 아이디어들이 오히려 더 혁신적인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오, 신기하네요.
네. 그래서 아이디어 피로를 넘어서는 끈기가 좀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렇군요. 그렇게 막 쏟아져 나온 아이디어들을 그냥 쌓아두는 게 아니라 프로토타입 단계에서 직접 만들어 본다고요. 근데 이게 뭐 완벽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고 하던데요.
그럼요. 완벽하면 오히려 안 돼요. 핵심은 만들면서 배우는 것, 이거거든요.
아, 만들면서 배운다?
네. 아이디어를 아주 빠르고 저렴하게 뭔가 손에 잡히는 형태로 일단 만들어 보는 거예요. 뭐 종이로 쓱쓱 스케치하거나 아니면 간단하게 역할극을 해볼 수도 있고요. 레고 블록으로 만들 수도 있고 심지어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몇 장도 훌륭한 프로토타입이 될 수 있죠.
네네.
중요한 건 완성도가 아니라 그 아이디어가 가진 핵심 가치를 빨리 검증해보고 사용자가 어떻게 반응할지 미리 좀 살펴보는 데 있는 거죠. 저도 예전에 진짜 간단하게 종이 mockup 만들어서 테스트해본 적이 있는데 저는 당연히 여기를 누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용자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그걸 해석하더라고요. 그때 정말 아차 싶었죠.
와.
그런 예상치 못한 순간들이 정말 값진 배움을 주더라고요.
직접 만들어 본 걸 가지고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단계, 테스트로 가는 거네요. 실제 사용자들한테 보여주고 피드백을 직접 듣는 거죠.
네, 바로 이 단계가 디자인 싱킹이 왜 그냥 쭉 가는 선형적인 과정이 아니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반복적인 과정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아, 반복적이요?
네. 사용자들이 우리가 만든 프로토타입을 직접 써보면서 보이는 반응들, 뭐 말로 하는 불편함, 아니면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사용하는 모습들, 이런 거 옆에서 잘 관찰하고 듣는 거죠. 여기서 얻는 피드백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 피드백을 바탕으로 우리가 처음에 정의했던 문제가 이게 맞나? 하고 다시 문제 정의 단계로 돌아가기도 하고요.
아, 다시 돌아가기도 하는군요.
그럼요. 아니면 이런 아이디어도 괜찮겠는데? 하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거나 아니면 아, 이 부분은 이렇게 고쳐야겠다 하고 프로토타입을 개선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한 번에 완벽한 답을 찾는 게 아니라 사용자와 계속 소통하면서 점점 더 나은 방향으로 다듬어가는 거죠.
와, 들어보니까 이 디자인 싱킹의 5단계라는 게 사용자를 깊이 이해하는 공감에서 출발해서 실제 피드백을 통해 끊임없이 배우고 개선해 나가는 뭐랄까 하나의 긴 여정 같네요.
각 단계가 딱딱 끊어진 게 아니라 계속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순환하는 느낌이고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런데 이 5단계, 이게 꼭 무슨 거창한 제품 개발이나 서비스 디자인 이런 데만 적용될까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여러분이 매일매일 마주하는 어떤 업무상의 비효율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개인적인 고민거리 같은 어찌 보면 좀 사소해 보이는 문제들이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런 문제들에 이 공감하고 정의하고 아이디어를 내고 만들어보고 시험해보는 이 흐름을 아주 가볍게라도 한번 적용해보면 어떨까 하는 거죠. 꼭 공식적인 디자인 프로젝트가 아니더라도요.
그 문제의 사용자, 뭐 어쩌면 그게 자기 자신이 될 수도 있고 동료가 될 수도 있겠죠?
네네.
그 사람을 이해하려는 작은 노력에서 출발할 때 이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해결의 실마리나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